자, 동전 세 개하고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, 동시에 던질 때, 그러면 동전 세 개니까 동전 하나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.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전체 여덟 가지가 나오겠죠. 전체 여덟 가지 중에서 동전, 동전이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여덟 가지 중에서 동전 세 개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. 일 번 동전, 이 번 동전, 삼 번이 있었는데, 삼 번 동전이 있었는데 앞, 앞, 앞 나오는 경우, 나머지는 뭐 앞, 앞, 뒤, 앞, 뒤, 앞, 뒤, 앞, 앞 이렇게 나오고 앞, 뒤, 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전부 모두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물론 마찬가지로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도 딱 하나밖에 없겠죠. 자, 동전은 이렇게 세 개 모두 앞면이 나오는 확률은 팔분의 일이 되고, 그리고 동시에 던졌으니까 주사위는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주사위가 한 개니까 육분의, 동시에 던질 때 주사위는 삼의 배수, 삼의 배수는 뭐겠죠? 삼하고 육 두 가지밖에 없죠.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육, 사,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